알았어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습니다.
안 덮여.
응. 야식 먹을 거예요, 야식. 키토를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꼬셨어요.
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<laughs> 근데 또 이 꼬심을 당해서 뭐야, 이거 저희 남편 최애 살사거든요? 요거. 근데 이거랑 칩이랑 맥주랑 먹자 그래서 칩 그릇을 이만한 거 가지고 <laughs> 살사 종지. 자, 먹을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어차피 먹을 거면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. 이 정도. 이 정도에 살사 이 정도. 며칠 전에 포스팅했었던 1리터 맥주잔 오늘 게시합니다. 이거 먹으려고 점심 굶고 <laughs> 저녁 조금 나름 조금 먹고 지금 이거 먹는 거예요. 1리터 됐어, 1리터. 거품 좀 마셔. 콘이 엄청 많아요, 콘.
여기 거품 몇 가지 이렇게
진짜 맛있어, 이거. 응, 따줄게.
저기다가
앵글로 들어오세요. 짠! 엄청 먹다.
거품밖에 못 먹었어.
응.
아니, 제 유튜브가
나 거품 너무 많이 먹었어.
약간 keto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 조회수가 그냥 일상 브이로그가 더 높은 거예요. keto는 진짜 완전 보는 사람이 없어서 심각하게 고민 중이에요. keto를 때려쳐야 되나. 아직 결정된 건 없습니다. <laughs> 누가 보면 한 소주 한 2병 마신 줄 알겠어. <laughs> 전 먹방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끝! 그래, 맛있게 먹자. 잘 먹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